팝한 컬러감이 돋보이는 L브랜드의 홀리데이 컬렉션입니다. 네온사인 특유의 색감과 감성을 담은 한정판 틴트 스틱과 로맨틱 무드부터 smoky까지 담은 멀티 팔레트로 분위기 있는 파티 걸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가격은 틴트 스틱이 2만 원대, 멀티 팔레트가 3만 원대입니다.
오!
괜찮네.
가격이 괜찮다.
가격이 또 괜찮네, 여기는.
이건가 봐.
근데
치크, 하이라이트, 아이섀도우, 아이 메이크업.
나 내가 좋아하는 색 다 있어, 여기.
이거 그냥 1년 내내 이것만 써도.
1년 내내.
하이라이트, 아니 이거 치크 블러셔.
이거 뭐야? 엄청 예쁘다.
오펄처럼 이렇게.
우와, 진짜 예쁘다.
이건 한 거랑 그냥 보면 안 되겠다.
이건 약간 좀 되게 배신감이 느껴지는 팔레트다. 왜냐면은 실제 봤을 때는 솔직히 말하면은 와! 뭐 이럴 느낌이 아닌데 테스트를 해보니까 너무 색감이
너무 예쁜데?
알차게 들어있다 이거.
아, 근데 이게 연말 에디션이라고 말하기엔 조금 이걸 막 파티룩 갈 때 이 팔레트를 살 것 같진 않아요.
좀 그렇긴 하네 또.
저는.
근데 가격이
너무 싸.
그렇네.
이게 지금 다 할 수 있는데 이거는 3만 원이고 이거는 그냥 솔직히 말하면은 치크만 쓸 수 있는 건데 이거는 7만 원이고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쓸 수 있긴 하지만
그쵸.
그쵸.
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겠습니다. 두 개 중에 뭐가 좋나요?
아,
이게 이제 또 이제 디자인이 있어서 또.
이거는 진짜로 취향 차이죠.
취향 차이인가요? 아, 정말 힘드네요.
아니, 이거는 이 립스틱은 가볍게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.
전혀 도움이 안 됐네요. 아, 그래요?
이게 가벼운 색이에요?
아니, 한번
보는 거랑 또 달라요, 립스틱은.
진짜 엄청 화려해 보이는데?
발라봐요.
발라봐요?
네.
근데 이게 틴트예요?
생각보다.
이 불 끄면 나는 거 아니야? 불 끄면 입술 막 보이고.
야광 아니야, 야광?
아, 근데 너무 바르면 안 되겠다.
안 돼요?
<laughs> 핑크 핑크.
아, 그러네.
근데 이게 발색이 막 생각보다 그렇게 네온스럽진 않은 것 같아요.
그러게.
근데 약간 립밤 같기도 하고 보습 효과가 좀 있는데요?
오케이.